정전 너 배우야, 배우야, 배우야. 은정아, 너 진짜 돈 받고 연기했던 애잖아. 정신 차려, 정신 차리고. 이건 연기다, 이건 연기다, 이건 연기다, 이건 연기다, 이건 연기다, 이건 연기다, 이건 연기다. 애기 분미짱이 보고 싶었다면 미나짱 손 머리 위로 들어주시라요. 대헷? 대뀨? 대헷? 대뀨? 애기 사람짱은 트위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온 것이와요. 하왕. 동쪽에서는 호잉, 서쪽에서는 하왕. 동호사를 하러 온 것이와요. 애기 사람짱이 보고 싶었다면 모두 함성 발사. 대핵?